줄눈 제조사 크린파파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실오방은 쓸모없는 시공입니다. 안녕하세요, 클린 요정입니다. 실오방에 대해 여러 의견들이 많은데요. 실오방은 실리콘 오염 방지 코팅을 줄인 말입니다. 실리콘 오염 방지 코팅은 실리콘 위에 줄눈으로 코팅을 하여 곰팡이와 오염물들이 쉽게 오염되는 것을 막는 것을 말합니다. 십구 년 줄눈 제조사 크린파파는 실오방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솔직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실오방은 쓸모없는 시공입니다. 실오방은 업체들이 돈을 더 벌기 위해 하는 겁니다. 실오방 줄눈은 엄청 잘 떨어집니다. 라는 논란들인데요. 과연 누구 말이 진실일까요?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정석 시공대로 하면 최소 오 년 동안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실리콘 오염 방지 코팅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화장실은 곰팡이가 좋아하는 습기가 많은 곳이기 때문에 청소는 필수! 다들 아시죠? 실오방을 하면 청소 주기가 더 늘어나서 귀차니신 분들에게도 화장실 청소 관리하시기가 엄청 편합니다. 실리콘 오염 방지 코팅을 하는 이유는 국내 대부분 시공되어진 실리콘이 바이오 실리콘인데요. 하지만 바이오 성분이 아주 조금 들어있어서 바이오 역할을 전혀 못하고 습기가 많은 곳에는 일 년 안에 곰팡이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실오방을 하는 거죠. 실리콘 위에 줄눈 시공을 할 경우 줄눈이 곰팡이와 세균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크린파파 줄눈은 곰팡이 균을 배양해봤지만 균사의 발육이 전혀 없었는데요. 이처럼 곰팡이 저항 테스트가 완료된 줄눈으로 정석 시공을 하시면 실오방 효과가 있습니다. 실오방 정석 시공 기준은 완전 건조된 실리콘과 실리콘 주변에 실리머를 흥건히 묻혀 빡빡 두세 번 왔다 갔다 닦아주면서 문질러줍니다. 실리머가 완전히 건조 후 실리콘 줄눈 시공을 하시면 됩니다. 크린파파 DIY 패키지로 셀프 실오방도 가능합니다. 물론 제품 매뉴얼은 각 회사마다 모두 다릅니다. 욕조가 흔들려서 실리콘과 함께 떨어졌어요. 이건 욕조 시공부터가 잘못 시공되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기초부터 잘못되었으면 줄눈과 실리콘이 함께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실리콘이 떨어지지 않으면 실오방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실오방을 시공했는지 팔십 퍼센트가 오 년이 지났지만 아직 잘 붙어 있는데요. 이처럼 시공 방법에 따라서 결과물이 큰 차이가 발생을 합니다. 실오방에 대한 논란들에 대해서 솔직하게 말씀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